안녕하세요, 장효준의 짱플골프. 오늘은 롱아이언 잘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롱아이언, 이제 미들 아이언까지는 우리가 비거리가 다 나가는데 롱아이언은 뭐 5번부터 4번, 3번 아이언이 있죠. 근데 대부분 이제 7번보다 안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정확한 임팩을 제대로 못해서 이제 비거리가 안 나가시는 경우도 있고, 이제 컨택을 제대로 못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롱아이언 제대로 치시면서 비거리까지 제거리가 나가도록 그거를 레슨 한번 해드릴게요. 이제 5번 아이언, 이제 롱아이언이라고 하면은 이제 좀 아무래도 좀 채가 치기가 어렵기 때문에 처음부터 좀 무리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스윙을 하실 때 임팩트 구간에서 우리가 거리가 안 나가니까 공을 더 세게 치려고 순간적으로 스윙을 딱 이렇게 끊어치는 느낌. 그러면 이제 탄도가 낮게 가신 상태에서 비거리가 한번 치고 올라가 줘야 되는데 임팩이 없으시니까 그냥 낮게 해서 그냥 끝나시는. 그래서 비거리 손실이 크죠. 그래서 요거 오늘 연습하는 방법을 제가 딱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다 누구든지 따라 하실 수 있어요. 제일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알려드린 게 있는데, chickening 연습하실 때 이 페이스면, 지금 제가 5번 아이언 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 페이스면에 어드레스 서놓은 상태에서 이 팔로우를 쭉 밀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뻗는 느낌이 잘 안 되실 거예요. 이제 거리를 내자 하시는 분들은 임팩을 탁 이런 식으로 이제 끊어치는 느낌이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이 팔로우 부분을 쭉 밀어주는 연습. 일단 요거 첫 번째 하실, 두 번째 연습 방법, 요거는 이제 되게 중요해요. 리듬감 연습도 좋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공을 둘, 넷, 여섯, 일곱 개를 이제 바닥에 내려놨어요. 일정 간격으로 일자 이렇게 놨는데, 이거는 임팩 연습을 하시는 게 아니고 스윙을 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백스윙은 거의 내 느낌에는 백스윙 크게 올리실 필요 없어요. 하프 스윙에서 이 피니시까지, 그러니까 임팩트 구간에서 탁 끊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피니시까지 그냥 다 한 번에 넘겨주실 거예요. 그래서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드라이버로 따지면 제일 긴 채잖아요. 펀치샷이 없어요. 그러니까 스윙을 딱 끊어치시는 게 아니고 무조건 롱아이언이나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무조건 피니시까지 한 번에 해주셔야 좀 더 과감하게 치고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연습인데, 요거는 이제 쉬지 않고 바로 그냥 샷을 때릴 거예요. 이건 정확하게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스윙 한 번에 하실 수 있도록 피니시까지. 그러니까 미스샷이 나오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한 번에 가주실 거예요. 백스윙 그냥 내 느낌에는 그냥 어깨선까지만 올린다 생각하시고 스윙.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 좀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연습은 이걸 많이 하면 할수록 스윙 자체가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일단 임팩에서 일단 끊어지는 느낌이 제일 없어야 돼요. 그래서 스윙을 한 번에 피니쉬까지 넘겨주는 느낌으로. 자, 요거까지 다 해봤는데, 그래도 이거 롱아이언 진짜 좀 무섭고, 잘 못 치겠어요, 두려워요, 이러신 분들이 또 있어요. 세 번째 연습은 티에다가 올려놓고 연습을 하실 거예요. 티 높이는 이제 우리가 클럽을 갖다 댔을 때 이렇게 티, 이 스윙 스팟에 딱 맞을 정도만 올려줄 거예요. 높이. 이렇게 요 정도 높이. 스윙 스팟에 저는 지금 딱 요 높이가 맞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티에다 올려놓고 스윙을 하실 때 이 티를 박아치시면 안 돼요. 만약에 내가 우리가 샷 했을 때 탁 이렇게 지금 티를 팍팍 때리잖아요. 요 느낌이 있으시면 안 되고 그냥 피니시까지 공을 약간 쓸어치는 느낌이 되실 거예요. 드라이버 같은 느낌으로 피니시까지 한 번에 그냥 넘겨주는. 그래서 정확하게 때리기보다는 스윙을 과감하게 다 해주셔야 돼요. 임팩에서 팔로우 피니시까지 끊김이 없이 한 번에 이렇게 임팩 없이 스윙으로만 이렇게 치셔도 거리는 다 나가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문제는 일단 임팩을 너무 가지려고 해요. 얘는 5번 아이언, 롱아이언 같은 경우는 거리를 기본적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세게 쳐야 된다는 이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거든요. 아, 얘는 좀 안 나가니까 더 좀 세게 쳐보자 이러고 힘을 많이 주게 돼요. 그래서 요거를 한 번에 스윙을 하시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게요. 팁이 아니고 요건 이제 기본적인 건데, 이제 간혹 보시면 공을 가운데 놓고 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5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가운데라고 했을 때 공 하나, 우리 스탠스에서 가운데라 했을 때 공 하나 왼쪽에다가 놓고, 그래서 요 위치가 어드레스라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5번 아이언을 딱 200m 보거든요. 200m 전후로 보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런 연습을 해와서 그걸 한번 샷을 한번 해볼게요. 임팩이 끊어지시면 안 되고 한 번에 피니쉬까지 넘겨주실 거예요. 공은 공 하나 왼쪽에 놓고 이렇게 쳤으면 good shot이죠? 자, 연습을 한번 해보실게요.